네, 이제 다음 종목으로는 하이비전 시스템을 한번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만 구천 원에 어, 이십 퍼센트, 네, 더 담아야 할지 아니면 손절해야 할지요 라고 하셨는데, 아, 하이비전 시스템이 지금 현재, 어, 상당히 많이 떨어졌네요. 그쵸? 네, 이만 원, 이만 이천 원에서 지금 만 삼천팔백오십 원까지 그냥 다이렉트로 떨어졌는데, 어, 솔직히 이제 하이비전 시스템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리디 sensing 모듈을 검사하는, 어, 그런 장비를 생산하는 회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레코드를 많이 쌓고 있고요. 아, 레코드라는 게 무엇이냐면 한마디로 납품 기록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록이 왜 중요하냐면 납품을 한 번 해봤고 두 번 해봤고 세 번 해봤고 열 번 해봤고 백 번 해봤고 이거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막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사업을 한다라고 했을 때 레코드가 있는 회사 걸 쓰느냐, 레코드, 레코드가 없는 회사 걸 쓰느냐, 당연히 전자, 레코드가 있는 회사 걸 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레코드도 있고 그런 쪽에 대해서 확실히 기술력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쓰리디 sensing 모듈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이폰 X도 그렇고, 어, 어떻게 보면 삼성도 이쪽 쓰리디 쪽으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카메라 모듈의, 어, 사용처는 확실히 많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이제 일 분기 실적으로 봤을 때는 일 분기 실적이 괜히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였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일 분기 실적 대비해서 이 분기 실적이 그렇게 썩 나이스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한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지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분기 실적이 다가왔을 때 오히려, 어, 좀 안 좋은 실적이 확인되고 나서 오히려 삼 분기라든지 사 분기를 보면서 반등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을 할 때 여기서 더 담는 건 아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어쨌든 떨어지는 요인, 뭐 실적 때문에 그렇다, 혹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납품하는 부분에 있어서 뭔가, 어, 캔슬한 부분이 있다, 뭐 하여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그런 요인들이 해결이 되고 나서 반등하는 걸 보고 그때 사셔도 늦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회사는 좋지만, 아, 지금 어떻게 보면 떨어지는 요인 자체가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 매수는 아니다. 그리고 일단은 홀딩을 하시는 게 맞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반등 모멘텀 자체가, 어, 아직 뭐 특별하게 뭐 나오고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어, 제가 생각을 할 때는 한 만 오천 원 정도 반등을 했을 때 한번 일단은 어느 정도 조금, 어, 이십 퍼센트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털어내시고요. 나머지 십 퍼센트는 조금 추이를 살펴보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